제십칠 회 염전골 복잔치를 이천십칠 년 칠월 십구일 수요일 열한 시에 미추홀 종합사회복지관에서 관내 오백여 명의 어르신을 모시고 인천 남구청장님을 비롯하여 많은 관내 인사분들이 참석한 가운데 복잔치 미덕의 나눔 행사를 하였습니다.
제십칠 회 염전골 복잔치 무더운 복날 복 터지게 먹자 기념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염전골 복잔치에 참석해주신 어르신분들께 깊은 감사의 말씀 드립니다. 이번에로 십칠 회를 맞게 된 염전골 복잔치는 지역사회 내 어르신들의 건강한 여름나기를 위해 미추홀종합사회복지관에서 마련한 전통 있는 연례 행사입니다. 이번 십칠 회 염전골 복잔치에도 오백여 분의 어르신들과 내빈 자원봉사자분들이 함께 나와주셔서 더욱 뜻깊은 날로 기억되어지지 않을까 싶습니다.
바쁘신 가운데에서도 참석해 주신 저희 그 박우섭 청장님 비롯해서 모든 내빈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요. 어르신들 즐겁게 드시고 즐겁게 건강하게 복날 잘 나시기를 기원드리겠습니다.
마음은 절대 나이가 없습니다. 항상 그렇게 소녀처럼 늘 즐겁게 사시길 바라겠습니다. 여러분 무병장수하시고 복날 큰 복을 받으시기 바라겠습니다.
여기 복지관에 와서 글귀를 하나 읽었는데요. 어, 자비심을 가지고 어, 다른 사람을 위해서 베푸는 것은, 이 공덕을 베푸는 것은 광활한 대지와 같, 대지 큰 땅과 같고, 자기 자신을 위해서 베푸는 공덕은 겨자씨의 알과 같다, 이런 글귀가 있네요. 아, 다른 사람을 위해서 어, 하는 것이 예, 큰 어, 보답이 돼서 돌아오리라고 생각하고, 오늘 우리 어르신들을 대접하기 위해서 애쓰신 분들, 여기 도와주신 분들 모두를 위해서 큰 박수 부탁을 올리겠습니다. 저는 아무것도 낸 게 없어서 노래를 한 곡 불러드리는데 길게 부르면은 우리 어르신들 배고프실 테니까 짧게 하나, 한 대목만 하고서 갈게요. 에헤이야 가다 못 가면 에헤이야 쉬었다 가지 호박같이 둥근 세상 둥글둥글 삽시다. 네, 어르신들 더운 여름 건강하세요.
꼭 이를 생각할 겁니다.
우리는 늙어가는 것이 아닙니다. 조금씩 익어가는 겁니다. 아니 그냥 식사들 하세요. 박수 안 치셔도 돼요. 식사하세요. 식사하세요. 내가 힘들고 외로워질 때 내 얘기 조금만 들어주세요.
네, 아름답고 멋진.
헤일 수 없이 수많은 밤을 내 가슴 도려내는 아픔에 겨워 얼마나 울었던가 동네 아가씨 그리움에 지쳐서 울다 지쳐서 눈이 빨갛게 멍이 들었어.
그 새끼 내가 표도 찍어줬는데 이렇게 안 해주더라고. 에이, 젠장. 그 남구는 말이요, 사실 구도심지요, 그지요? 예, 지금은 좀 많이 갔는데, 그래도 저력이라는 게 있는데, 그쵸? 썩어도 준치라는 얘기가 개니까인데.
반찬
미추홀복지관 봉사자분들은 삼복더위 속에서도 어르신들을 대접하기 위하여 열심히 봉사하는 그 모습이 참으로 아름다워 보입니다.
네, 여러분들 다 애쓰시고요. 이렇게 봉사들 해주셔서 잘 먹습니다. 건강 잘하시고 수고들 많이 하세요.
올해는 지금 드시는 게 호텔식이야. 알고 계시죠? 호텔은 저렇게 멋진 서비스맨들이 서비스 걸들이.
시작. 삼계탕을 주셔서 아주 잘 먹고.
아, 이 더운 날씨에 이렇게 삼계탕을 해줘서 너무 맛있고요. 너무 수고가 많겠습니다. 잘 먹겠습니다.
미국 사람들은 만두를 하더만, 만두.